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어, 우리 또 아침이 밝아왔어요. 어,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여섯 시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좀 차지차요. 어, 열기차가 좀 심합니다. 어, 심하고 낮에는 좀 더운데 음, 이른 새벽이나 밤엔 좀 춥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조심하십시오. 어, 저도 이럴 때일수록 목감기 관리 잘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천회장이 가장 소중한 <laughs> 부위가 목 아니겠어? 목, 목소리가 잘 나와야 하는데, 어, 제가 또 환절기에 좀 많이 약해가지고, 어, 저도 감기 안 걸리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무엇보다 운동에 목숨 걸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운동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까닭, 까닭, 이유, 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잠시 해드릴게요. 어, 이런 게 있더라고요. 갓생살기. 응? 갓생살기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꼭 포함되는 것 중 하나가 운동이기도 하지만 삶이 팍팍해질수록 가장 먼저 포기하, 포기하게 되는 것도 운동이다. 아주 흥미롭죠? 응? 갓생살기 꼭 포함되는 것 중 하나가 운동이기도 한데 삶이 팍팍해질수록 가장 또 먼저 포기하는 게 운동이더라. 그러나 운동은 우리가 멋진 삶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어, 일 순위로 챙겨야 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운동은 우리가 하는 그 모, 다른 모든 일들에 긍정적인 그 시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긍정적인 시너지를 어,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운동은 혈액을 순환시켜 가지고 우리 몸에 활력이 돌도록 만듭니다. 활력이 어, 돌도록 만들고요. 이 스트레스를 이제 해소시켜서 음, 같은 시간 동안에 더 많은 일에 어, 집중할 수 있도록, 음, 집중할 수 있도록 음, 도와줍니다. 어, 게다가 운동은 우리의 정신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 우울감을 사라지게 만들어줘요. 자신감을 또 북돋아줍니다. 특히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운동 꼭 하셔야 돼. 자신감을 어, 북돋아주고 어, 정말로 더 중요한 일에 에너지를 또 집중해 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어요. 운동이. 바쁘다고 해가지고 운동을 또 소홀히 하면은 오히려 일은 더 더디게 흘러갈 것이고요. 우울과 피로에 지쳐가지고 마음 또한 병들게 되고 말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필수. 운동은 필수다. 오늘은 잠깐 시간을 내어서 가벼운 산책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음, 오늘 한번 낮에 산책을 하시고, 어, 잠깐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의 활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러면 또 삼성의 이야기를 한번 또 하도록 할게요. 하여튼 여러분이 어, 삼성전자 사랑하는 그날까지 한번 또 열심히 주구장창 떠들어 댈 테니까 음, 그냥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사진 속을 보니까 아주 재밌네요. 이 유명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 이 팬이 촬영한 사진이에요. 음, 사진인데 이 가수예요. 참 가수 옷차림이 참 특이하네요. 어, 일종의 스마트폰 찍었는데 이 갤럭시 에스 이십삼으로 찍은 거야. 원거리에서 찍었어요. 에스 이십삼 울트라, 울트라 줌으로 당긴 거죠. 이거는 아이폰 이렇게 못합니다. 그죠? 못하죠. 어, 삼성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찍은 영상이 연일 화제가 된다고 하는데 그 아이돌 팬들 사이에서 콘서트 필수품이 되고 있다네요. 이 콘서트가 열리는 날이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대여해주는 서비스까지 또 생겨나고 있더라. 그런 얘기인데 이 카메라 기능만큼은 삼성이 애플을 눌렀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앞서서 유명 팝가수 테일러 스위프트의 콘서트장을 찾은 팬이 이 삼성 이 스마트폰 울트라로 이렇게 찍은 거야. 쫙 찍습니다. 줌 땡기는 거예요. 해당 영상은 콘서트장을 찾은 팬이, 어, 삼 층 관객석에서, 어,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줌 기능을 위해서 이렇게 찍은 겁니다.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확 당겨가지고 이제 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음? 영상은 그래요. 그 줌을 전혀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이후에 백 배 줌으로 백 배 줌, 백 배 줌으로 이어지더라. 저도 가끔마다 백 배 줌 쓸 때가 있는데 아주 흥미로워요. 영상을 보면 처음 화면에는 무대 위에 스위프트가 전혀 보이지 않, 않는데 하지만 줌 기능을 사용한 후에는, 음, 줌을 사용한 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그의 전신은 물론이고 이목구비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이목구비까지 다 보이더라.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애플도 놀랐을 것이다. 아이폰을 쓰고 있긴 한데 이, 영, 어, 이 기능은 삼성이 최고인 것 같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덕질에는 갤럭시 필수다. 망원경 필요 없더라. 다양한 반응이 이제 쏟아지는 겁니다. 어, 미국의 스마트폰 전문 미디어 샘 모바일도 이번에 나온 애플의 아이폰 십오가 음, 카메라 성능에서는 갤럭시 에스 이십삼을 뛰어넘지 못했다고 평가를 하는데, 어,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이억 화소 메인 카메라를 탑재했고요. 어, 최초의 삼성 휴대폰입니다. 어, 특히 삼성 갤럭시가 망원줌 카메라 성능에 있어서, 어, 전 세계 모든 스마트폰 중 제왕의 자리에 있다고 분석을 해요. 어, 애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도 장거리 촬영이 가능한 그 망원줌 카메라를 내장해서 사용자들의 눈길을 끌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근데 애플이 삼성에 버금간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아직 삼성에 미치지 못하는 게 현실이라고 꼬집어요. 아이폰 십오 프로맥스의 뭐 망원줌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그 해상도의 다섯 배 광학줌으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그 열 배 광학줌의 범위에는 미치지 못하더라. 어, 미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애플은 이미지 처리 알고리즘이 매우 뛰어난 점이 특징이에요. 하지만은, 어, 다섯 배 망원 카메라를 사용해도 imaging 센서 해상도가 천이백만 화소라고 하죠. 그 삼성의 망원 카메라 성능과 비교하기는 어렵다는 게, 어, 전문가들의 평가라고 합니다. 어, 이런 거 보면 삼성전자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하여튼 멋집니다. 멋져. 어, 삼성전자의 그 삼 분기 흑자를 견인한 공시는 스마트폰을 판매하는 그 엠엑스 사업부였어요. 여기에 더해서 삼성 디스플레이 에스디씨, 여기도 깜짝 실적으로 힘을 보탰는데 하여튼 이조 원대 영업이익 그 복귀를 도왔습니다. 어, 십일 일 날 발표된 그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에서 엠엑스 사업부의 사업부하고 생활가전을 담당하는 디엑스 부분의 영업이익이 삼조 팔천억 수준을 기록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이 중에 엠엑스하고 네트워크 사업부가 삼조 사천억의 이익을 낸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 반도체에서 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약 삼조 원 이상 이 적자를 이 스마트 판매로 극복한 거야. 응? 스마트폰 판매로 극복을 했더라. 어, 특히 지난 팔월에 이 출시된 신작 폴더블 스마트폰의 갤럭시 Z 플립 파이브랑 그 Z 폴드 파이브의 성과가 호재였어요. 그 삼성은 글로벌 일 위 폴더블 폰 생산 기업입니다. 응? 어, 그래서 신작의 제트 파이브 시리즈는 출시 이후에 주요 국가에서 판매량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어, 지금. 어, 국내에서는, 음, 사전 판매량 백이만 대 신기록 썼고, 인도에서 사전 예약 시작 이십팔 시간 만에, 음, 십만 대를 넘어서면서 인기를 끌어요. 현재 동남아, 중남미 등에서도 음, 전작의 성적을 뛰어넘으면서 흥행을 했고요. 어, 지난 이 분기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 출하량이 구 퍼센트 감소한 이억 육천팔백만 대를 기록을 했는데, 음, 같은 기간 폴더블폰 시장 규모는, 어, 십 퍼센트 증가한 이백십만 대를 기록을 했죠. 어, 다만 전반적인 그 부품값 인상은 극복해야 할 문제라고 합니다. 어, 삼성은 이번 플립과 폴드 파이브의 출고가를 전작 대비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높였는데, 이 스마트폰 핵심 부품인 에이피하고 그 카메라 모듈 등의 가격이 크게 뛰면서 완제품 가격 인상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어, 사 분기에도 스마트폰 사업은 효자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업계에 따르니까 사 분기 엠엑스 영업이익은 약 이조 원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어, 주력 신제품 출시 시즌이 아니라서 삼 분기보다는, 음, 다소 줄어든 그런 수준인데, 반도체 부분에서 발생하는 적자를 상당수 이제 메울 것으로 전망을 하는 거죠.
어, 업계에서는 삼성이 올해 폴더블 스마트폰 판매량이 천만 대를 넘어설 거로 기대하네요. 음, 삼성은 지난해 폴더블폰 시장에서 팔십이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했고 압도적 일 위를 기록을 했죠. 이렇게 에스디씨 사업부도, 어, 애플 등 대형 고객사 납품을 늘리면서 이제 실적 개선에 기여해요. 삼 분기 에스디씨 사업부 영업이익은 음, 일조 구천억 정도 가량으로 추정되는데, 이 에스디씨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 네 종의 올레드 그 신제품을 납품하는데, 어, 중국의 디스플레이 업체 비오이가 아이폰 십오 올레드 초도 물량을 삼성 디스플레이에 넘겨주면서 이제 반사 이익을 얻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사 분기에는 애플의 신제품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본격 출시에 따라서, 어, 삼 분기보다 더 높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 같고요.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어, 중국 시장 판매 리스크를 극복하고 얼마나 더 선전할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 삼성 디스플레이 매출 중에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십 퍼센트 정도 알려져 있습니다. 어, 티비와 가전을 담당하는 영상 디스플레이하고 그 가전 사업부가 전 분기와 비슷한 실적을 낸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어, 생활가전은 스마트싱스 기반의 에너지 절감 등 친환경과 에너지 고효율 제품 판매를 확대하면서 선방을 했어요. 어, 전장 사업을 담당하는 하만 역시 전분기 영업이익을 상회하는 음, 사천억 정도 가까운 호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뭐 무선 오디오 수요 증가, 디지털 콕핏 등이 이제 경쟁적인 영향을 줬죠. 올해 상반기에는 역대 최대 규모의 음, 전장 사업 수주를 달성하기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름대로 뭐 잘하고, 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삼성이 또 불황의 터널을 서서히 벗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올해 삼 분기 조단위 영업이익을 거둬가지고, 어, 바닥을 찍었다는 평가 나옵니다. 어, 삼 분기 선전에는 반도체 사업 적자폭이 줄어든 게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미쳤고요. 이조 원에 육박하는 영업이익을 기록한, 어, 삼성 디스플레이도 모회사인 삼성전자의 깜짝 실적에 기여를 했어요. 이제 삼 분기까지 누적으로 십조 원 넘는 손실을 낸 이 반도체 사업은, 어, 사 분기 적자폭을 줄이고 내년에는 흑자로 돌아설 전망입니다. 음, 삼성은 반도체 업황 턴어라운드를 기반으로 해서, 어, 사 분기에는 삼조 원대, 내년 일 분기에는 한 오조 원대 영업이익을 거둘 거라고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어, 나오고 있고, 어, 삼성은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이조 사천억 정도로 잠정 집계됐다고 십일 일 발표했습니다. 어, 지난해 삼 분기보다 칠십칠 점 구 퍼센트 감소한 수치예요. 하지만 증권사 컨센을 보니까 큰 폭으로 웃돌았고 영업이익이 육천억대에 머무르, 머문 그 올해 일, 이 분기와 비교를 하니까 실적 회복세가 뚜렷합니다. 어, 삼성은 부분별 세부 실적은 공개하지 않았어요.
업계는 삼성의 반도체 사업을 담당하는 디바이스 솔루션 부분에서 삼조 원대 후반의 손실을 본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올해 일 분기하고 이 분기에 이어서 삼 분, 세 분기 연속 적자입니다. 하지만 적자폭이 갈수록 줄어드는 등 긍정적인 흐름이 포착이 됐고 지난 사월부터 이 추진한 반도체 감산 효과가 삼 분기에는 본격적으로 가시화할 것으로 풀이됩니다. 감산 효과는 통상 감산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나타나는데 어, 디램 등 메모리 반도체 가격도 바닥을 다지고 있고 시장조사업체 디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니까 이 피씨용 디램이죠. 이 범용 제품 이 구월 평균 고정가가 어, 일 점 삼 달러로 이제 전달과 같대요. 음, 사월부터 이어진 하락세가 멈춘 건데 여기에 고객사의 반도체 재고 소진이 맞물리다 보니까 어, 디에스 부분은 반등의 계기를 맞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올해 사 분기 삼성의 반도체 사업 전망은 한층 밝고요. 어, 디램 가격이 이달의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고요. 어, 디램 범용 제품 가격은 육 일 기준 일 점 오일팔 달러였어요. 한 달 전에 기록한 연중 최저가 일 점 사사칠 달러보다도 사 점 팔 퍼센트 정도도 올랐고, 어, 삼성은 지난달 스마트폰 등에서 들어가는 그 모바일 제품을 중심으로 해서 이 디램하고, 어, 낸드 플래시 가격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인상을 해요. 어, 메리츠 증권에서 그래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올해 사 분기에 음, 상승으로 반전해가지고 내년 이 분기에는 상승폭이 크게 확대될 거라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하고 에이엠디의 고성능 디램이죠. 이 고대역폭 메모리를 쓰리를 전 에이치비엠 쓰리를 공급하는 것도 실적 개선에 기여할 건데, 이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여러 개 쌓아가지고 데이터 처리 속도랑 용량을 높인 제품으로요. 인공지능 기술 확산과 함께 수요가 급증하고 있어요. 이 에이치비엠 쓰리 가격은 최신 디램의 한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정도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어, 디램 가격이 상승하는 흐름이 감지되는 데다가 또 에이치비엠 쓰리 판매량도 늘어나는 만큼 삼성전자 디에스부는 내년 상반기에 흑자 전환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 어, 이 같은 긍정적인 전망을 바탕으로 해서 삼성의 사 분기 영업이익 컨센은 어, 삼조 사천오백육십사억 정도 집계됩니다. 내년 일 분기 컨센은 오조 이백삼십억, 연간으로는 한 삼십이조 한 칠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삼성의 자회사죠. 삼성 디스플레이도 선전을 했죠. 삼 분기에 한 일조 구천억대 영업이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예요. 어, 분기 기준으로 해서 사상 최대인 지난해 삼 분기에 근접한 수치고, 어, 고객사인 삼성전자가 팔월 갤럭시 Z 플립 파이브, 폴드 파이브를, 애플은 구월에 아이폰 십오 시리즈를 출시한 영향이 컸습니다. 어, 삼성 디스플레이는 갤럭시 제트 파이브 시리즈의 디스플레이를 납품하는 한편에 아이폰 십오 시리즈에도 중소형 올레드 패널을 공급하고 있고요. 아이폰 십오 시리즈 흥행 여부에 따라서 또, 따라서 또 사 분기 실적이, 어, 삼 분기를 또 웃돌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잘 팔리면은 좋은 겁니다. 아주 좋은 거죠.
어, 하여튼 삼 분기 만에 이제 조단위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는데, 이제 반도체 부진 그 지속으로는 표정은 더 밝지는 않다고 하고, 어, 지난해까지만 해도 이제 전체 실적의 절반 이상을 책임졌던 반도체 부분이 음, 삼 분기 연속 삼조 원 이상 적자를 내면서 이제 업황 회복이 더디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죠. 어, 다만 그 생성형 인공지능 그 특수에 올라탄 디램은 올해 사, 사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본격적인 업황 반등 신호탄을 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어, 실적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어, 반면에 낸드는 내년 상반기까지 어, 부진이 좀 이어질 거라는 엇갈린 전망도 있고요. 어, 삼성의 메모리 반도체 핵심 분야인 디램 시장은 고강도 감산에 따른 그 수급 그 불균형 해소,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형 고성능, 그리고 고부가치 디램 출하 증가 등으로 인해서 어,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시장 조사 기관에 따르니까 피씨용 디램 범용 제품이죠. 디디알포 팔 기가짜리 이육육육, 이거의 현물가가 어, 지난 육 일 기준 일 점 오일팔 달러네요. 일 점 오일팔 달러로 올해 구월 사일 기록한 연중 최저가 대비 어, 사 점 팔삼 퍼센트 올랐네요. 어, 통상 현물가는 육 개월가량 시차를 둬가지고 기업 간 도매가인 고정가에 반영이 돼가지고 어, 시장의 선행지표로 평가가 됩니다. 어, 디램 고정가는 지난 사월 이후 육 개월 만에 일, 일단 하락세를 멈췄고, 피씨용 디램 그 범용 제품의 구월 평균 고정가가 일 점 삼공 달러 전화가 갔고요. 어, 디램 가격은 지난 이십일 년 칠월 사 점 일 달러로 어, 최고점을 찍은 뒤 지속적으로 하락해 왔어요. 어, 생성형 그 에이아이형 그 디디알파이브 그리고 에이치비엠쓰리 등의 수요 확대도 디램 업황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지피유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은 여러 개의 디램을 수직으로 연결해서 어, 일반 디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대폭 끌어올리죠. 그 에이치비엠 사 세대 제품인 음, 에이치비엠쓰리의 경우 일반 서버용 디램 대비 가격이 다섯 배 이상 좀 비싸다고 하네요. 삼성은 그 세계 최대 지피유 업체 그 엔비디아에 어, 에이치비엠쓰리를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삼성은 내년에 에이치비엠 그 생산 능력을 올해 대비 두 배 이상 확대해 가지고 음, 시장의 영향력을 키우기 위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어요. 오 세대 에이치비엠인 음, 에이치비엠쓰리이 양산 준비도 마쳤고, 어, 일단 씨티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그 내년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물량의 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를 삼성전자가 차지할 것으로 예측했다. 다만 삼성의 그 에이치비엠쓰리 생산 능력이 아직 크지 않은 만큼 내년 상반기까지 어, 실적 기여도가 높지는 않을 거다. 그런 분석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이티 수요 위축의 직격탄을 맞은 낸드 시장은 디램에 비해서 좀처럼 한겨울에서 벗어나지 못하네요. 어, 에스에스디나 그 유에스비 메모리, 뭐 secure digital card 등 그 데이터 기억 장치인 낸드가 이 디램보다 기술 난이도가 낮아가지고 어, 시장 경쟁이 치열해요. 그리고 공급량도 많고, 어, 디램 시장은 삼성과 하이닉스, 마이크론 세 개 업체가 독점하는 구조인데, 이 낸드는요, 뭐 키옥시아, 웨스턴 디지털까지 포함해서 한 다섯 개 업체가 어, 점유율 격차가 크지는 않아요.
어, 디램과 비교했을 때 업황 반전의 모멘텀을 갖지 못하면서, 찾지 못하면서 음, 낸드 침체기가 최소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삼성의 그 낸드 사업 연, 연간 적자 규모가 올해와 내년 각각 십일조 오천구백억, 한 칠조 칠백억 정도 기록할 것으로 예측을 하네요. 어, 이십사 년까지는 낸드 적자가 이어지기 때문에, 어, 디램에서의 영업이익 극대화가 실적과 그 이후 투자를 위해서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낸드는 디램에 비해서 수요 회복이 더딘 상황이고요. 하여튼 기업용 에스에스디가 생성형 에이아이 서버에 쓰긴 하지만 이 디램에 비해서 탑재되는 제품 수가 워낙 적어가지고 아직까지는 큰 수혜를 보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일단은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